풍요로운 마음.
아주 높은 언덕 위에 아주 멋진 집이 있었어요. 그 집에는 모든 것을 가진 듯한 아우렐리우스 씨가 살았지요. 아우렐리우스 씨의 집은 보물로 가득했어요. 반짝이는 금화, 빛나는 보석, 귀한 그림들. 하지만 그는 늘 불안했어요. 누가 내 것을 훔쳐가면 어쩌지? 그 언덕 아래 작은 오두막집에 재윤 씨가 살았어요. 그의 집은 작았지만 창문 밖으로는 싱그러운 채소들이 자라는 텃밭이 보였지요. 재윤 씨는 텃밭에서 딴 채소들을 이웃들과 나누었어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그의 웃음소리는 언제나 햇살처럼 따뜻했답니다. 어느 날 아우렐리우스 씨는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보았어요. 저 사람은 가진 것도 별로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행복할 수 있지? 그는 이해할 수 없었지요. 갑자기 거대한 폭풍이 몰려왔어요. 아우렐리우스 씨는 천둥 소리에 깜짝 놀라며 보물들이 깨질까봐 두려워 이불을 뒤집어 썼어요. 하지만 언덕 아래 재윤 씨의 집은 달랐어요. 이웃들이 모두 모여 창문을 단단히 막고 서로를 안심시키며 노래를 불렀지요. 폭풍이 지나간 후 아우렐리우스 씨는 깨끗이 정리된 집에서 허전함을 느꼈어요. 창밖을 보니 재윤 씨와 이웃들이 서로를 도우며 무너진 담장을 고치고 있었지요. 아우렐리우스 씨는 용기를 내어 언덕 아래로 내려갔어요. 제가 도울 일이 있을까요? 재윤 씨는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어요. 그럼요. 함께하면 더 좋지요. 그날 이후 아우렐리우스 씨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풍요는 가진 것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마음을 열 때 찾아온다는 것을요. 그들은 함께 웃고 함께 일하며 세상에서 가장 풍요로운 친구가 되었답니다.